서영춘, 김병조, 이주일, 김영아, 김형곤, 배일집 김보아, 심형래, 서세원, 김혜영, 임하룡, 이규혁, 배연정, 김미화, 주병진, 임하룡, 이경규, 최병서, 이창훈, 이경규, 이상해, 이홍렬, 이경실, 오재미, 이휘재, 이경실, 서세원, 이경규, 김국진, 이경규, 김국진, 서경석, 김용만, 박경민, 신동엽, 김용만, 박준형, 김용만, 이혁재, 이경규, 유재석, 이경규, 김제동, 유재석, 강성범, 탁재훈, 이순재, 무한도전, 강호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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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재석, 강호동, 유재석, 유재석, 이효리, 이경규, 유재석, 강호동, 1박 2일, 나는 가수다, 유재석, 신동엽, 박명수, 유재석, 김준호, 아빠 어디가, 김병만, 유재석, 유재석, 이경규, 이휘재, 김구라, 유재석, 김병만, 김종민, 유재석, 신동엽, 전현무, 미우새 어머니들, 이영자, 이영자, 이승기, 슈퍼맨이 돌아왔다, 박나래, 유재석, 김숙, 유재석, 김종구, 문세윤, 유재석, 미운 우리 새끼, 신동엽, 전현무, 유재석, 1박 2일, 기안84 탁재훈, 이찬원, 전현무, 유재석.